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라장님께서 유리한 게임이에요.
뭐죠? 일단 손에 먹을 게 있어서 기분 좋기는 해요.
그래요.
<laughs>
먹은 만큼 강해지는 거예요.
오.
그럼 난 이미 세계 최강이다!
와, 졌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 라장 오케이인
졌다.
먹은 만큼 힘이 증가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바닥을 보시는 거예요.
줄.
이런 식으로 올라가시면 이렇게 바닥을 부숴가지고 같이 내려가요.
우와, 우와,
아.
오!
우와.
꽝.
몸무게로, 몸무게로 부시는 거구나.
왕.
그럼요. 몸무게를 이렇게 부숩니다.
뭐야,
물론
오케이.
그러면은 일 등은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요, 벌써? <laughs>
벌써 그러면 이건 이건 코아 형도 힘들겠는데?
그럼요.
그니까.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과연 뭐 양심상 여러분들이 이제 얼마나 내려가는지 그냥 딱 저한테 알려주시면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먹으면 될까요?
양심이요?
네, 계속 드시면 됩니다 이제.
이건 자동 없나?
<laughs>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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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 클릭해. 아이고, 그냥 여러분들 마이크에서 그냥 클릭 클릭하는 소리밖에 안 들리네요.
<laughs> 그러니까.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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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laughs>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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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먹어, 계속 먹어, 계속 먹어.
음.
빨리 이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고 해야 되는데 빨리 먹고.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음.
음.
으, 하나 깨고, 두 개 깨고.
자, 보시면 지금 가장 힘 높, 가장 높은 거는 양찌고요.
우와.
뭐라고?
왜?
아니 얼마나 먹은 거야?
아니네, 아니네. 라장이 제일 높네 지금.
그만 먹어.
에헴.
라장이 제일 높아 지금.
와.
음.
꽝! 꽝!
<laughs>
<laughs>
<laughs> 꽝!
꽝.
꽝! 꽝! 다 부셔! 사십, 오십, 백, 백오십은 안 되네.
까비.
<laughs>
침이 너무 쫙 빠지는 거 아니야? 히히, 안 되네.
아프다.
오이?
이.
왜 무슨 일이야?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아무 일도 아니야, 아무 일도 아니야.
오늘도 로벅스로 올리는 거 아니죠?
아니, 뭔 소리야. 나 지금 펫도 없어.
아, 진짜요?
어. 나 지금 핏 펫도 없잖아.
그래, 코아야,
아이,
그러네.
질 때 됐다.
야, 이런 시뮬레이터는 너들은 처음인가? 생각해보니까?
어, 지금 열심히 열 클릭 열심히 하는 중.
아, 그러네.
아,
아, 나 방금 애완동물도 하나 산 거 같은데 애완동물 어떻게 끼는지 모르겠네.
그거 왼쪽에 애완동물 눌러서 끼면 돼.
한번 해볼까?
그.
사 단계, 팔 단계, 십이 단계, 십육 단계, 이십 단계, 이십사 단계,
오, 단계 좋은데?
사십 단계, 오십 단계, 백 단계, 백오십.
야!
이 될랑말랑.
이야!
짱 뚱뚱한가 보네.
해.
그니까 양지야!
<laughs>
야!
한뚱뚱하다 너!
양자, 너 진짜 돼지다.
나 안 해.
똥돼지.
나 이제 안 먹어.
<laughs> 아, 이거
나 이제 안 먹어. <laughs> 나 이제
<laughs>
먼저 끼고 할걸.
안 먹을 거야.
오케이.
제발 좋은 거 떠라. 아싸, 희귀.
어, 근데 아, 나 이거 버그, 버그인 거 같은데?
사과만 먹고 있었네.
애완동물을 두 마리나 샀는데 애완동물 칸에 없어.
어. 어, 아쉽다.
어씨, 나 뭐야?
아, 뭐, 뭐.
어, 아쉽게 된 거지
아,
아,
<laughs>
뭐.
진짜 억울해.
아쉬운 거지 뭐. 아쉬운 거지 뭐.
아, 나 그냥 계속 먹어 그냥.
음.
야, 코아야 너무 욕심쟁인 거 아니냐? <laughs> 양손으로 먹네 얘는?
<laughs> 나 너
아, 뭐?
얼마나 욕심쟁인 거야.
양손 먹는 게 있어?
양손잡인가 봐.
그럼요.
어떡해?
양손으로 먹으면 두 배로 두 배로 빠르게 먹을 수 있다.
우와.
아이,
욕심쟁이.
나도 볼래. 어떻게 양손으로 먹는다는 거지? 뭐야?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사과를 양손으로 먹어?
응. 이제 시작한다.
<laughs> 에?
안 돼!
아, 아직 안 돼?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에. 재밌단 말이에요.
지켜볼까? 아.
지고 싶지 않아.
와, 이 사람.
<laughs>
아니, 이거 뭐임? 이게 뭐임? 크기 차이 뭐임?
자, 오케이. 네, 클릭 몇 번 했고요. 자.
몇 번 한 거 맞죠?
몇 번이라고요?
<laughs>
<laughs> 아니, 이 사람 이상해요. <laughs>
자, 내려가 볼까요?
안 돼!
그거 어떻게 알아? 몇 편, 몇, 몇 층 내려간지?
옆에 보여요.
아, 저게 이제 그, 이 오십이 한 칸인 거죠?
네.
아, 오케이. 누가 몇, 몇 칸까지 내려갔다고?
전 오십 뚫습니다, 기본으로.
아, 기본 오십 뚫어?
기본으로.
네.
아니 오십은 당연히 뚫지.
대박이다.
육백 뚫습니다, 기본으로.
자, 오른쪽에 그 숫자 나오는 거 그거 나중에 알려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음.
깜짝 놀라지 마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나 혹시 탭 눌러서 승리 갑자기 몇, 얼마나 늘어나는지 볼 사람.
나.
저, 저,
봐봐, 지금 나, 나 지금 팔이거든?
어, 팔.
아이고야. 힘은 또 왜 저랬어?
<laughs>
<laughs>
<laughs> 와, 와, 이만 삼천오백오십팔.
뭐야? 이, 이만 삼천?
<laughs> 아니, 이 사람 먹으러 오는 게 아니잖아.
이만 삼천?
뭐 싸우러 온 것 같아, 이 사람은. 뭐야.
어, 엄냠냠냠냠냠냠.
<laughs>
다시 가볼까?
근데 라장 보여줘.
이 모든 걸 다
안 돼!
안 돼!
부숴버리겠다! 으, 으, 에.
아니 여기서 뭘 보여줘.
라장.
코아랑, 코아랑 나랑 수치 차이 봐. 나 이제 이만인데 쟤 이십사억이야.
<laughs>
이십사억이라고?
<laughs> 아니야, 오해하지 마.
거짓말이야!
뭐 뭐예요?
오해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으,
보이는데.
<laughs>
뚜, 뚜시,
아.
어...
다시, 이야, 이.
무게.
모든 힘을 다 써서 부숴, 라장!
궁뎅이! 나의 궁뎅이로!
라장이! 라장이 우리 인재잖아!
맞아, 나.
맞아, 마지막 희망이야.
어떻게 좀 해줘!
나의 궁뎅이로 육백 뚫는다. 육백 뚫었고요.
아니, 육백을 뚫었어?
또 뚫어 다.
뚫어야 곧 있으면 칠천. 칠천은 못 뚫었다. 빠세이. 빠세이. 오케이, 이번 칠천 뚫는다.
어, 뭐야? 야, 내 뒤에 길냥 나타났어.
어?
<laughs>
에잉?
어, 길냥 들어왔다.
야, 지각생 왔다, 지각생.
너 이제 시작했지? 넌 큰일 났다. 이제 너 이제
하.
형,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잉.
반갑습니다.
어, 형.
지각생이다.
길냥입니다.
형, 대충 먹고 나서 바닥 부시면 돼.
먹, 먹고 나서 바닥을 부, 부숴.
어.
오케이, 먹고 나서 바닥을
일찍 일찍 안 다녀?
그냥 코드 찾아줘.
아, 육백까지는 못 갔다.
보드를 <laughs> 짜달라니 오자마자 그게 무슨 소리야?
삼백오십, 사백, 사백오십, 오백, 육백, 천이백, 천팔백, 이천사백, 삼천, 삼천육백, 사천이백, 사천팔백, 오천사백, 칠 점 이 엠!
그냥
이상하다.
와!
사십 엠!
와!
이상하다.
팔십 엠!
와!
와?
뭐야?
거짓말.
거짓말 같냐?
아니.
<laughs>
<laughs> 아니.
<laughs>
형도 해봐.
거짓말이겠냐?
알았다. 열심히 먹어서 라장이 되는 게임이구나.
어, 그 설명
그치, 그치.
맞아.
그대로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
정확하게 이해했어.
어.
정확하게 이해했네. 예.
아니, 나는 칠천 언제 뚫어, 씨.
<laughs>
어이, 뭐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이 짱 큰 거 이거 딱 코아 거겠지 뭐. 어?
<laughs>
<laughs> 내가 늦게 시작한 내가 저들을 따라잡으려면 비겁한 수단이라도 다 써야 돼.
따라잡으려면?
아니, 니네
오천사백!
지금
니네 팀이라고, 니네 팀이라고.
이천!
저, 저 녀석들을 쫓으려면
길냥! 코드 찾아줘, 빨리!
<laughs> 아니 내,
<laughs>
<laughs>
내가 뭐 그런 그런 거 다 찾아주는 사람이야?
응!
길냥 뭐 핵, 해커야? 뭐야, 뭐라는 거야?
<laughs> 이건 없는 것 같아.
<laughs>
못 찾겠다. 꾀꼬리.
네.
가자.
이때를 위해서 먹어왔다. 드디어 빛을 발하는구나. 나의 살들아.
와, 양치 진짜 무겁다.
맞지?
역시 양치야!
이백. 그래 뚫어.
최고의 뚱땡이야!
오케이!
네가 제일 살쪘어.
<laughs> 양치야, 슬슬 칭찬이 아닌 것 같아.
육천, 칠천, 만사천, 이만 천, 이만
역시
오,
팔천, 삼만 오천!
역시 우리 중 제일 잘 먹는 양치야.
좋은데.
여러분들 트로피 모으고 있죠?
오랜만에.
<laughs> 모으고 있습니다.
아니요, 안 모아져요.
<laughs> 라장 어때 거기?
아니, 저희 펫이
여기 빠르긴 하다.
어.
시끄럽네.
계단 두 개만 내려와도 만 넘게 받네.
<laughs> 개빡세 그거.
안 뚫려. 두 개 층밖에 안 뚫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전에 바닥을 볼 뻔했던 내가 두 개 층밖에 못 뚫는다고?
뭐야, 전에 바닥도 못 보고 왔어 결국?
응, 바닥을 못 보고 왔어.
<laughs>
진짜로? 허접이네.
너 바닥 봤어? 너 바닥 봤어?
<laughs> 우리,
<laughs>
너 바닥 봤냐고 너!
야, 야, 냐코야, 우리 팀이라고, 우리 팀.
자,
아, 그치, 그치.
<laughs>
여러분들 오 분 뒤에 정산하겠습니다.
왜 그렇게
네.
오 그럴 수가 없어.
빨리요?
저 열두 시간만 더 할까요?
십 분만 더 주세요.
예? 그렇게나 더, 그렇게나 더요?
아니,
<laughs>
아니면 좀 바꿀까요 여러분들? 트로피 개수 하지 말고.
네?
네?
아니 그 시, 시간 좀 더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 번에 내려가서 그, 그 계산하기 더 쉽지 않을까요?
네.
한 번에
어, 어 어디까지
아, 어디까지 내려가냐?
내려갔다 왔을 때 어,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그 얻은 트로피를 여, 여러분들끼리 다 합치세요.
내려간지?
어, 누적,
아,
아, 오케이
누적
어.
오케이.
말고 한 번 했을 때.
네네 네, 지금 쌓여있을 때 어.
어, 그럼 넘어가야겠다.
어, 어, 그런 식으로 하시죠.
좋아요, 좋아요.
어. 삼, 이, 일, 영, 땡! 그만!
안 돼!
아,
아,
자.
라장 먹는 걸 안 멈춰요!
야, 멈춰, 멈춰.
아, 자동 복귀.
일단 그래 마지막에 어떤 길냥님 먼저 볼까요?
가 볼까요?
Let's go!
Let's go!
후! 아, 제가 좀 많이 무거워서 내려가는데 오래 걸려요.
길냥 캐릭터는 왜 안 보이니?
어머, 뭐야.
어, 뭐야? 나,
뭐야, 캐릭터
그러니까 캐릭터가 안 보여.
나, 나 숨었어!
어딨어?
뭐야?
<laughs>
아니, 너무 가볍잖아.
뭐야?
너무 가벼워서 안 보여.
나 투명 인간이야!
펫이 다 하네.
아니야, 나, 아니야, 나 투명이야. 뭐야, 이거 이래요. 왜 나만 안 보여요? 괜찮아. 보이진 않지만 실제한다.
어, 어, 부, 부수볼이 있으니까.
오, 꽤
어.
자, 자,
바닥까지 가나?
가는데?
바닥까지 가는 거 보여줄게. 걱정하지 마라.
오, 문구 좀 뚫었는데.
칠천, 이만, 오만 했다, 내가. 나 사, 사, 슬슬 버거워지는 것 같아.
어. 자, 이천칠백오십, 이천칠백오십입니다,
어, 어라?
와, 약하다, 약해.
길냥님. <laughs> 네, 너드님 보여 갈게요.
간다! 이 마우스.
<laughs> 내려가.
<laughs>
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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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
<laughs>
내려가는 게 한 세월이야. <laughs>
아이, 아. 내가 좀 많이 무거워가지고 좀 오래 걸려.
오케이.
예열이 좀 필요하거든?
으쌰.
오케이, 좋아.
으쌰.
이거 못 들어. 말이 안 돼, 이거. 부수고, 가고, 가고.
일단 길냥보다 훨씬 나아.
어?
하, 휴, 휴,
<laughs>
아이, 난 늦게 왔잖아.
<laughs>
휴, 다행이다.
음, 또, 아이, 또 그런다.
오!
누가 늦게 오래?
오, 좋아.
여유로워!
많이
쭉쭉 가자,
어,
왔어.
쭉쭉 가.
어?
어이, 칠십이만 뚫었다.
여기까지?
얼마나 투표 팔천구백오십.
많이 뚫었는데?
팔천구백오십.
양 찍어 보겠습니다. 양 찍어.
간다!
보여줘!
한 칸, 자, 이거는 뭐 초반에는 말 안 할게요.
어.
그냥 뭐 걷는 수준이라.
음.
양치야, 바닥까지 가야지.
어, 뭐 보여드릴게요, 선배님. 오십육만, 칠십이만, 엠 단위로 넘어와서!
좋아.
오.
바닥 보잖아.
오!
오케이. 자, 잠깐만. 오, 많은데?
하!
만
많이 안 돼?
많이
만
삼천사백오십.
가는데?
삼천사백오십!
사백오십?
뭐야?
아니, 코아 형 긴장 좀 해야겠는데?
어.
다음 냐코 거 보겠습니다.
오.
진짜.
냐코 let's go.
아! 가자!
아! 아!
뚱냥이의 저력을 보여주마!
자, 좋아! 보여줘!
우자!
오!
<laughs>
오!
와!
오!
뚱냥이 가자!
오!
와! 차!
좋은데? 어이, 삼만 이천?
<laughs>
와!
와,
어, 육만 사천이다.
육만
뭐야?
육만 사천!
육만 사천.
어때?
더 오케이, 오케이.
자, 기록, 기록하세요. 육만 사천. 라장, 가보세요.
나의 차례인가. 간다!
보여주세요.
후아! 서, 서,
역시 우리의
달라!
서!
희망!
무게감이 달라!
속도부터,
오!
무게감이 달라!
속도부터 너희랑 틀리다고! 빠세! 하! 빠세!
와!
오!
빠세! 빠세!
오!
빠세!
어, 센데?
아하! 내려간다고!
와.
와, 미쳤다!
쭉쭉 내려간다고! 이게 몸무게다.
멋있다!
너희는 몸무게가 아니야, 이 깃털 같은 녀석들아. 이게
우와.
<laughs>
몸무게다. 빠세!
<laughs>
아니, 이십오만?
뭐야?
와!
야,
야, 오십만이야.
오십만
미쳤다!
뭐, 대충 갈게요.
숫자일 뿐이야.
바로 가겠습니다.
네.
어제 봐.
네. 아니 뭐 오십팔만 원인데 뭐 이
뭐야, 저 옷, 뭐야?
아니, 잠시만.
사람은 수영을 해?
아니, 단위, 단위가 다른데?
아, 심해로 내려가는데?
어디가?
아휴, 뭐,
이건
어디가?
뭐
저희처럼 만으로 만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M으로 설명해야 되는데요.
아니, 프로필.
<laughs>
그 위에 큐디가 뭐예요?
아, 아, 이거, 이거.
<laughs> 큐디가 뭐, 뭐야?
그, 쿼터.
무슨 단위야?
아,
<laughs>
어?
아.
와, 보물상자도 있어.
어, 뭐, 이 정도까지 하면 저 구 점 구 비요.
와.
<laughs> 자, 아무튼 그, 그렇습니다.
그니까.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뭐 일 대 오 간단, 간단하게 끝냈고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이 쓸모없는
그러면
아니,
녀석들아!
안녕!
진짜.
<laughs>